예, 반갑습니다. 김봉만입니다. 자, 지난주 글로벌 증시 리뷰와 함께 이번 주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그 뉴욕 증시가 기술적으로 중기 그 저항이었죠. 지난주 목요일까지 얻어맞고 좀 밀었습니다만은 뭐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뭐 TSMC 그 매출 급증에 따른 호재도 있었었고, 우선 이제 반도체가 좀 끌어올렸습니다. 장중에 이제 매도와 매수세가 상당히 좀 공방전이 심하게 펼쳐졌었는데, 장 막판에 원래 이제 무산된 것으로 알려졌던 미중 정상회담이 15일 날 개최되기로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우선은 그 지난 그 7월 달 고점부터 이어져 왔던 추세 저항선을 종가상으로 일단 돌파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장 마감하고 나서 그 미국 그 국가 신용 등급 무디스에서 강등 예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미국 시장이 마감하고 나서 발표가 됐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오전에는 조금 여러분들께서 좀 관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난주에 그 글로벌 증시 그 등락률을 보시면 역시 이제 미국 같은 경우 나스닥이 가장 강했어요. 나스닥이 그 2.37% 상승이 나오면서 주요국 증시 중에서 가장 강했었고, 뭐 다우 같은 경우도 종가상으로 일단 금요일날 상승 마감하면서 주간 기준했을 때는 일단 플러스권 마감했습니다. 뭐 독일, 일본, 중국, 홍콩만 지난주에는 마이너스 한 2.6% 가장 많이 밀렸고, 우리 이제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도 뭐 소폭이나마 플러스 마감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그 이슈는 우선은 그동안 계속 그 시장이 하두했던 국채 금리가, 특히 이제 그 10년물 금리가 50일선을 하향 이탈했거든요. 2년물은 뭐 전전주에 이제 이탈했습니다만은, 그리고 환율이 워낙 강세 전환됐고 유가가 중기 추세를 완전히 붕괴됐죠. 요 세 가지 복병이 좀 안정화되고 하향 안정화되면서 우선 글로벌 증시를 이제 끌어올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울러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제가 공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자사주 매입이 지금 연말까지 계속 진행될 겁니다. 특히 이제 빅테크 위주로 이제 실적 발표하기 한 달 전에는 자사주 매입을 못 한다 그랬죠, 법적으로. 실적 발표가 끝나자마자 그 관련 종목군들 위주로 자사주 매입이 좀 공격적으로 들어오면서 시장을 이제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주말에 나왔습니다만은 이제 미중 정상회담이 15일 날 개최가 되면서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가장 큰 호재죠, 사실. 물론 그 내용을 일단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뭐 국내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한테 우선적으로 좀 호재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월요일 같은 경우는 원달러 환율이 1,300원까지 위협했었거든요. 그래서 워낙 강세 전환되고 주 후반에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만은 원달러 환율도 121선을 완전히 이탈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좀 한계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6개월 만에 그 순매수 유입됐죠. 그래서 1월 그 10월까지 5개월 동안 순매도 하다가 11월 들어서는 거래소 기준 했을 때는 1조 5,800억 지난주까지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4,480억 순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11월 달에 반등도 어찌 보면 그 외인들의 그 힘이 많이 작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징적인 업종은 이제 반도체가 상당히 강세였습니다. 우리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연중 뭐 신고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것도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공개 방송에서 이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52주 신고가 나왔고요. 엔비디아도 지금 V자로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최고점까지 지금 근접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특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9일 연속 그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상승 그 마감하는 모습이었는데, 엔비디아는 시가총액이 지금 엄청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엔비디아가 9일 연속 상승이 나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시장에 큰 매수 자금이 들어왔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그 국채 수익률하고 유가, 환율 잠깐 좀 보도록 하죠. 앞서 그 말씀드렸듯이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2년물 같은 경우는 뭐 더 하단까지 지금 밀었습니다만은 지난주 중반에 50일선을 이탈했다가 이제 주 후반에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만은 뭐 추세적으로 전고점 다시 한번 돌파하고 막 그러지는 않을 거란 얘기죠. 그리고 지금 50일선하고 하단의 빨간색 선 200일선의 그 이격이 지금 엄청 많이 벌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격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추가적으로 국채 수익률이 뭐 4.5 아니 4.4까지 깨고 내려서지 않겠나. 그랬을 경우에는 뭐 시장에 우호적인 그런 영향을 주겠죠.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도 지금 박스권 계속 맴돕니다. 51선 이탈했다 주 후반에 지금 반등이 나왔습니다만은 요 추세를 돌파를 많이 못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되밀릴 가능성도 없고, 위쪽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좀 제한적으로 움직이지 않겠나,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지금 77달러 초반까지 밀었는데 지금 200일선까지 지난주 이탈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턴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으로 특별한 뭐 호재가 없는 이상은 반등은 좀 제한적이다. 그래서 유가도 계속 좀 안정화 단계에 좀 머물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도 기업 채산성이 좀 좋아지겠죠. 유가 좀 안정이 된다 그러면 환율도 지금 워낙 강세 전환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MSCI 한국 ETF 같은 경우 급등이 나왔죠.
뭐 공매도 이제 금지 얘기 나와서 급등 나온 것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 이후에는 이제 반도체라든지 앞서 이 세 가지 복병이 좀 안정화 되다 보니까 추가적인 반등이 나왔으나, 근데 갭이 지금 여기 세 개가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갭 메꾸기 작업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한 중반까지 좀 조정이 좀 진행되지 않겠나. 그러면 중반까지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저점 매수 기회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요 세 가지 금리, 달러 인덱스, 국제유가 같은 경우는 뭐 이번 달 같은 경우도 좀 안정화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면 앞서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원래 외인들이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5개월 연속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6월부터 지난달 10월까지 순매도를 했었죠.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죠. 공개방송에서 5개월 연속 순매수, 그다음에 5개월 연속 순매도했기 때문에 뭐 11월 정도는 이제 외인들의 매수가 들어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거래소는 지금 1조 한 6천억 정도 지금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뭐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다소 조금 더딘다 하더라도 외인들의 추가 매수세는 좀 이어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수급도 일단 상당히 지금 그 시장 환경에 우호적으로 지금 미쳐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 주가 그 11월 3주차인데 이번 주에는 조금 이벤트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시장이 좀 반영됐다라고 지금 판단이 됩니다만은 이번 주에는 지금 중요한 것이 우선은 미국의 그 CPI 발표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하는데 14일 날 발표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인데 이게 이제 우리 시장에 이제 수요일 날 영향 미치겠죠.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오펙 월간 원유 시장 보고서가 나오는데 이것은 뭐 큰 지금 영향이 미치지 않을 것 같고, 지금 예상은 아래 보시면 헤드라인 소비자 물가지수는 예상치가 3.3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9월 달 같은 경우는 3.7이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8월 달, 9월 달 3.7, 그러니까 동률을 이뤘었는데 10월 달 같은 경우는 다소 조금 낮아지는 3.3 정도 예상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월 대비해서는 0.1% 하락이 나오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3.3%. 자, 근데 근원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4.1% 발표를 했는데요. 근원 같은 경우 현재 시장 예상치가 전월하고 동일할 것으로 지금 예측하고 있거든요. 4.1%. 자, 시장 예상치 정도만 일단 나온다 그러면 시장은 조금 안도에 이제 또 랠리가 좀 이어질 수 있고요. 그럼 또 이제 국채 수익률이 좀 낮아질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만약 시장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다 그러면 국채 수익률 반등과 함께 주가 조금 다시 한번 좀 찌글찌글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15일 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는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TSMC가 지난주 금요일 날 매출이 상당폭 많이 증가했죠. 좋게 나오면서 그게 우리 시장한테도 영향을 미쳤었고, 주말에 이제 미국 시장 반도체 관련 종목한테 영향을 미쳤는데, 엔비디아도 아마 2분기 대비해서는 3분기도 실적도 좀 좋게 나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해서도. 그래서 요거는 일단 지금 예상치는 좀 좋게 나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 엔비디아까지 실적 발표하게 되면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종목군들 실적 발표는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날 중국의 이제 실물 경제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도 일단 이미 뭐 조정이 나올 만큼 나왔기 때문에 오전에 발표하니까 요것도 일단 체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10월 미국의 소매 판매 발표했죠. 연말에는 조금 이제 소매 판매가 좀 좋아질 가능성이 높겠죠. 연말 그 쇼핑 시즌 있고, 그리고 10월달 소매 판매는 뭐 적정 수준 정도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16일 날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죠. 1시간 늦게 일단 시작됩니다. 개장이. 그리고 17일 날 이게 이제 문제예요. 그리고 15일부터 17일까지는 에이펙 정상회담이 있는데 15일 날 미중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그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15일 날이 좀 이슈가 몰려 있다. 15하고 16일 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미중 정상회담은 일단 우리 시장한테 뭐 나쁜 영향 미칠 것은 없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특히 이제 반도체 관련 쪽에서 뭔 얘기 나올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17일 날인데 금요일 날, 지난주가 우리가 만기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하고 유럽하고 중국이 만기일이면서 이날 미국의 임시 예산안이 종료가 됩니다. 원래 지난달이었는데 그걸 연기를 했죠, 법적으로. 근데 이것을 지난주까지 기사 나온 거 보게 되면 뭐 하원 의장이 내년 1월 15일이라든지 아니면 4월 15일까지 또 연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임시 예산안 그동안 12개 법안 중에서 지금 예산 통과한 게 4개입니다. 4개. 4개인데 나머지 지금 8개가 남아있어요. 8개 법안이. 요게 지금 아직 통과가 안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주중에 연기를 할지 아니면 금요일까지 가서 여기서 이제 연기 결정할지는 모르죠. 이것 때문에 지금 무디스에서 신용 등급 강등 예고를 했죠. 그래서 아마도 주 후반까지, 그러니까 17일까지 <clears throat> 무디스의 그 신용 등급 전망 강등 예고 때문에 아마 미국 시장을 비롯해 가지고 우리 시장도 좀 발목을 잡힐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미국 시장 마감하고 나서 나온 거기 때문에 미국 시장 주말에 반영 안 됐습니다. 8월 달에 8월 2일 날이죠. 8월 1일 날 피치에서 먼저 미국의 국가 신용 등급을 강등했습니다. 한 단계. 그때 미국 시장 S&P 500 지수의 주가를 보게 되면 아마 이날일 거예요. 이날 강등하고 나서 한 2% 하락 출발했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2, 3일 더 뺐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실질적으로 기술적으로 7월 말까지, 그러니까 상반기 미국 시장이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한번 조정 나올 구간에서 피치에서 먼저 이제 국가 신용 등급을 강등하면서 21선 이탈하면 눌렀는데, 그 이후에 이제 또 무디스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밀었던 것은 무디스에서 미국의 지역은행 신용 등급을 강등을 할 수도 있다, 이런 또 예고를 했었었고, 요때인가 아마 또 중국의 벽계원 사태가 터졌습니다. 벽계원 부도 얘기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밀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조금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지금 무디스가 아직 강등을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번 주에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미국의 임시 예산안 종료가 이제 법적인 종료 기간이 17일이에요. 이때까지 만약에 그 법적으로 연기를 하든지 아니면 그 안에 합의를 봐버리면 되는데, 이건 이제 결과를 봐야 되겠죠. 그 전에 또 이제 뭐 무디스에서 신용 등급을 주중에 먼저 또 강등할 수도 있고, 근데 제가 봐서는 17일 날 미국 임시 예산안 종료일을 맞춰가지고 아마 좀 강등을 하지 않겠나. 안 그러면 그 안에 이제 뭐 하원과 상원에서 합의가 돼가지고 뭐 내년 1월 15일까지 연기를 하다든지 아니면 더 늦춰가지고 4월 15일까지 연기를 한다 그러면 일단 뭐 경고에만 멈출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뚜껑 열어봐야 됩니다. 아무튼 그것 때문에 주 후반까지 조금 발목 잡힐 수는 있는데, 전반적으로 뭐 다시 한번 저점을 깬다든지 뭐 그러진 않을 겁니다. 오히려 저는 주중에 다시 한번 우리나라 지수가 좀 밀어준다 그러면 저점 기회다 지금 보고 있거든요. 수급적으로 보시면 지금 고객예탁금 같은 경우도 이미 이제 저점을 찍고 지금 터닝 나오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올 1월 달까지 밀었다가 최근에 조금 지난주에 좀 증가를 했고요. 특히 신용융자 같은 경우도 원래는 신용융자가 이렇게 저점을 찍고 이렇게 증가하는 시점에 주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지난주 초중반까지는 신용융자가 이제 감소를 했다가 목요일하고 수요일날 좀 증가를 했습니다. 아마 금요일로도 아마 증가를 했을 겁니다. 통상적으로는 신용융자가 증가를 할 때 그때 시장도 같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신용융자가 좀 늘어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지 지금 거래대금 자체가 코스닥도 그렇고요. 공매도 금지 얘기하고 나서 주 화요일까지 올랐다가 수요일부터 급감하는 그런 추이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특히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난 9월달, 10월달 저점까지 깨버렸어요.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그 주중에 지난주에 그 공개 방송에서도 갭을 일단 메꾸는 그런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다, 이제 그런 말 드리면서 약간 타이밍을 늦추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우선은 이제 거래대금 자체가 지금 공매도 얘기하고 나서 다시 한번 주 중반 이후에 급감을 했기 때문에 그 이제 무디스 또 신용 등급 강등 얘기도 있고 해가지고 아마 이번 주 중반까지는 시장이 좀 조정이 좀 더 연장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만은, 또 반대로 거래대금이 이렇게 좀 급감할 때는 뭐 10월 달도 그랬습니다만은 또 그 라인이 또 저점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일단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DR 같은 경우도 등락 비율도 보시면 사실 지난주 그 화요일까지 코스피 같은 경우는 거의 100을 넘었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뭐 1년 동안에 ADR 지표를 보시면 통상적으로 100을 돌파를 하게 되면 약간 이제 가열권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뭐 6월 달도 여기서 한번 밀렸었고, 그 다음에 뭐 8월 달, 그리고 9월 뭐 중순부터 다시 한번 100을 터치하고 밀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9월 달, 그 다음에 10월 그 저점, 10월 말 정도에 저점을 줬을 때 요 구간은 ADR 지표 기준으로 했을 때 3년 이래 세 번째 낮은 수준이다, 그런 말씀 드리면서 한 주도 손절하지 마시라고 제가 분명히 그랬었지 않습니까? 몇 번. 근데 공매도 금지 얘기 나오고 나서 급증하는 바람에 약간 가열권이었다는 얘기예요. 지난주 초중반부터. 물론 이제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 초반에 이제 100까지 가고 나서 거기서 얻어맞는 그런 추이인데, 지금 거래소는 ADR 지표가 한 80 중반대고 코스닥은 2차 전지가 다시 한번 주 후반까지 밀면서 금요일 기준에서 8대 초반까지 밀었습니다. 그래서 그 80 이하는 또 이제 그 가매도권으로 일단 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 초 중반까지 80 이하로 깨고 또 내려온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뭐 저점 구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투자 포인트는 먼저 우리 시장 당장 오늘부터 오전부터 반영될 무디스의 그 신용 등급 강등 예고, 아직 강등을 완전히 한 건 아닙니다. 지금 예고를 한 상태예요. 예, 그러면서 이게 아마 요게 그 17일 날 미국 그 임시 예산안 종료일까지 좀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17일까지는 좀 불확실성이 이 무디스 신용 강등 때문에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밍 좀 조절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또 중간에 또 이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요 CPI 발표가 있고 14일 날 화요일 날 내일이요. 그러면 또 이제 국채 수익률이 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요때 조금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아마 금요일까지 조금 불확실성을 좀 끌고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15일 날 이제 미중 정상회담 있다 그랬죠. 요거는 국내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군들 일단 영향이 미칠 것 같고, 그다음에 엔비디아 또 그날 또 실적 발표 있기 때문에 만약에 미중 정상회담에서 뭐 반도체 관련 뭐 중국 반도체 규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엔비디아 그동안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몸살을 겪었다 최근에 이제 9일 연속 올라왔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국내 반도체 관련주한테는 제가 판단컨대는 좀 호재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17일 날 그리고 미국 임시 예산안 이 연기 여부인데 이거는 일단 뭐 금요일까지 일단 가봐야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이제 무디스가 그 신용 등급을 금요일까지 안 가고 주중에 강등을 할 것이냐, 아니면 금요일까지 미국의 임시 예산안 연기 여부를 보고 강등을 할 것이냐 그 부분인데 뭐 안 할 수도 있겠죠. 뭐 연기가 좀 법적으로 된다 그러면. 예, 아무튼 뭐 이제 중요한 것은, 결정적인 것은 금요일까지 일단 불확실성이 좀 불확실성을 끌고 갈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고, 그리고 근데 만약에 무디스가 신용 등급을 강등이 이제 확정이 된다. 이번 주 어느 시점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면 아마 거기가 저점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왜냐하면 이미 이제 예고를 했고 이제 그 불확실성이 이제 강등을 다 해버린다 그러면 해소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선 반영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무디스가 뭐 이번 주 뭐 수요일을 하던 아니면 주말에 하던 신용 등급을 강등을 하는 그런 구간이 다시 한번 저점 구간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금요일 날 장 마감하고 나서 그 한미반도체 실적 발표했는데 어닝 쇼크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이 지금 원래 예상치가 418억인데 312억밖에 안 나왔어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이제 105억 정도 시장에서 예상했는데 영업이익도 거의 5분의 1 토막 나와버렸습니다. 29억. 뭐 순이익은 거의 뭐 큰 차이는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미반도체가 시간에서 제법 하한가 물량에 쌓였던 그 하한가 일단 마감했죠. 그러면서 다른 그 HBM 장비 관련 종목군들도 시간에서 주가가 안 좋게 일단 마감했거든요. 예. 물론 이제 4분기하고 뭐 내년 1분기, 2분기 그동안 이제 수주 지금 한미반도체 발표한 게 1,000억이 넘거든요.
그래서 뭐 4분기 내년 뭐 상반기를 본다 그러면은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리라 이제 보여집니다만은, 근데 시장 예상치보다 너무 지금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에 이제 하한가 갔기 때문에 요게 이제 오늘 우리 시장 그 HBM 특히 이제 장비 관련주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좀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안 그러면 금요일 같은 경우도 장중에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는 외인들이 제법 많이 매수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아침에 떨어졌을 때 외인들의 또 매수가 들어오면 주가를 들어 올려주는지 여부를 보시고, 예. 만약에 이제 하한가로 또 많이 가버린다 그러면, 급락이 나온다 그러면 다른 그 HBM 장비 관련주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겠고, 그럼 또 이제 반대로 또 반도체가 눌림 준다 그러면 또 2차 전지가 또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오는 여러분들께서 좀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내 내부적인 호재는 물론 주말에 아직 뭐 얘기가 다 확정된 건 없는데, 정부에서 지금 야당과 여당이 주식 양도세 요 기준 완화를 한다 그러죠. 금액도 뭐 20억에서 지금 50억까지 얘기하고 있는데, 요게 뭐 이번 주 얘기 나올지 아니 뭐 다음 주 얘기 나올지는 뭐 저도 모릅니다. 아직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오늘 보니까는 뭐 추경호 경제부총리가 야당과 협의해서 일단 결정하겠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는 좀 넘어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금액이 이제 확정된다 그러면 한 50억까지 지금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20억 이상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기존의 10억에서 사실은 이게 공매도 금지 그 규제 요 재료보다도 더 큰 재료입니다. 이 양도세 기준 완화하는 요 재료가 사실은 아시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공매도 금지보다도 이게 더 큰 재료가 될 수 있다. 왜냐하면 뭐 10억에서 뭐 20억까지 완화해주고, 아니면 지금 정부에서 뭐 50억까지 예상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금액이 더 크면 클수록 좋겠죠. 그 자금이 만만치가 않을 거란 얘기예요. 매년 보면 우리가 연말에 최근에 지금 대형주가 지난주에는 반등이 나오고 뭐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반등의 폭이 상당히 작았거든요. 물론 뭐 지난 10월 달은 중소형주가 대형주 대비 덜 빠지기도 했습니다만은, 근데 이런 것도 있다는 얘기죠. 11월, 12월 같은 경우는 양도세 회피형 그 물량이 두 달 연속 계속 출회가 되기 때문에 12월까지 제법 많이 밉니다, 지수가. 근데 이것을 현재 10억에서 뭐 20억, 30억, 50억까지 완화해 준다 그러면 상당히 시장한테는 안 그래도 지금 수급이 없는 그런 유동성이 취약한 그런 구간에서는 예, 상당한 호재가 될 것이다. 그래서 공매도 금지보다도 더 큰 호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께서 염두에 두시고 일단 시장이 밀었을 때는 주중에 저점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최근에 이제 어떻게 움직이냐면, 물론 이제 주 초반에 지난주 같은 경우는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이제 강세 보여주고 나서 주 후반에는 다시 한번 더 되돌림 반락을 했습니다만은, 2차 전지 외에 뭐 반도체 같은 경우도 일단 중기 추세 살린 가운데서 꾸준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움직이고 있고요. 그동안 못난이 종목이 있죠. 못난이 종목. 예, 많이 그러니까 빠졌던 종목군들. 소위 못난이 종목군들. 우리 개인들이 막 많이 쳐다보지 않는 종목군들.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이제 말씀드렸던 뭐 카카오라든지 뭐 네이버, 예, 그리고 뭐 게임주 이런 종목군들이 사실 지난주에 그 기관하고 외인들 들어오면서 카카오홀딩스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한 40% 넘게 반등이 나왔고요. 뭐 위메이드라든지 위메이드 맥스, 뭐 카카오 같은 경우도 반등이 좀 제법 나왔죠. 20% 저점 대비해서. 그래서 이 못난이 종목군들, 그동안 낙폭이 진짜 심했던 그런 종목 위주로 지난주에 기관 외인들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제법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아까 외인들도 11월 달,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뭐 거래소 같은 경우는 1조 5천억, 코스닥은 4,400원 매수를 했듯이 수급이 좀 많이 개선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수도 일단 지수입니다만은 연말까지 지수보다도 이제 종목 장세가 다시 한번 그 전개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종목 선정이 중요하고, 그런 낙폭 과대 종목군들이 제법 지금 많이 올라오니까, 이게 이제 우리만 그런 게 아닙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지난주에 종목별 그 상승률을 제가 보니까 물론 빅테크 관련 기업들도 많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만은 뭐 러셀 2000 지수 내에서도 낙폭이 가장 많았던 종목군들이 반등이 많이 나왔거든요. 예, 그런 흐름이 나오니까 지수보다도 낙폭과대 저평가 성장 우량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공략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오늘 장 마감하고 나서 3시 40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